Makes you wonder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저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인 달달서영이라고 합니다. 저는 강사로 이곳에 온 거는 아니고요. 여러분과 그냥 즐겁게 사이클을 타보는 체험을 해보려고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 다 같이 한번 출발해볼까요? 가봅시다! 첫 구간은 워밍업으로 그냥 60rpm 1단으로 놓아주신 상태에서 천천히 달려볼게요. 60은 그냥 수월수월하게 밟아내시면은 금방금방 지나가시죠. 제가 이전에는 야핏 사이클 한번 제공받아서 한 달 동안 진행을 했었는데 그때는 한 3주 정도 그냥 방치해두고 있었어요. 그냥 옷걸이 걸어놓는 용으로 걸어두고 있었는데 그리고 마지막 일주일 남아서 이제 제품 제공 주셨으니까 리뷰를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열심히 탔었는데 그 마지막 일주일이 너무 재밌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렇게 방치해두지 않고 열심히 탈 수 있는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왜 벌써 땀이 나죠, 저는? <laughs> 아직 여러분 한 번만이야. 그 상태에서 쭉 더 60rpm 유지하시면서 타시다가 우리 이제 110rpm으로 가실 거예요. 천천히 속도 높이면서 5, 4, 3, 2, 1. 이제 110rpm으로 올려주실 거예요. 구간 1 진입했어요. 기어는 2단으로 놓아내신 상태에서 110rpm 열심히 밟아주실 건데 정말 열심히 밟아주셔요. 110rpm까지 오르더라고요. 그러니까 열심히 후, 둘, 셋 계속해서 밟아주셔야 돼요. 벌써부터 땀이 나기 시작하시죠? 자, 다시 80으로 줄여주실 거예요. 5, 4, 3, 2, 1. 이제 천천히 80으로 내려옵니다. 110rpm 밟다가 80으로 내려오시면 조금 괜찮아지시죠? 저는 안 괜찮아요. <laughs> 힘들어요. 왜 이렇게 땀이 나죠? 유산소는 정말 해도 해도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다시 110rpm으로 올려야 되는 시간이 다가오네요. 가봅시다. 5, 4, 3, 2, 1. 다시 열심히 110rpm까지 밟아주세요. 110rpm 진짜 저 너무 쉽게 생각했나봐요. <laughs> 죽을 것 같아요. 여러분, 저보다 빨리 밟아주셔야 돼요. 저 아직도 올리고 있는 중이거든요. 열심히 밟아주시면서 110rpm 유지해 주셔야 돼요. 숨 찰 수 있을 때까지 끝까지 더 밟아주시고 후.
And 다시 우리 80 돌아왔습니다. 80. 5, 4, 3, 2, 1. And 천천히 80으로 내려온 상태에서 이렇게 인터벌로 반복하니까 훨씬 유산소 효과가 뛰어나죠. 제가 회원님들한테 유산소 타라고 말씀 늘 드리는데 이유가 있습니다. 강산 안 타요. 회원들 살 빼고 싶으시면 열심히 타셔야 돼요. 우리 다시 110으로 올려주셔야 돼요. 다시 한번 가볼까요? 후, 손 off 한번 하시고 5, 4, 3, 2, 1. 다시 밟아주세요. 후. 제가 말이 없어져도 이해하실 거죠? 여러분 지금 숨 차시죠? 이렇게 숨이 차야 내 살이 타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열심히 밟아주실 겁니다. 죽겠네요. 제가 밥도 못 먹었거든요. 내 살들이 타고 있는 게 느껴져요. 5, 4, 3, 2, 1. 다시 80으로 내려오시고. 우리 이제 쿨 다운 한번 남았으니까 수월하게 마음의 여유를 갖고 얘기를 다시 해보자면, 얘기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지금 저희 지금 5분 탄 거 맞죠? 1시간 탄 거 아니죠? 죽겠네요. 힘듭니다. 쿨 다운으로 내려오실 거예요. 5, 4, 3, 2, 1. 이제 60으로 내려오실 거고 기어도 1단으로 바꿔주세요. 우리 열심히 일한 허벅지 좀 쉬어줘야 되잖아요. 숨도 한번 고르시고. And 숨이 안 가라앉네요. 한 번으로 부족한가 봐요. 우리 열심히 타주셨나요? 저랑 속도 맞춰서 타주셨기를 바라면서 제가 짧고 굵게 할 수 있는 유산소 코스를 제가 준비를 했었는데 제가 못 따라가니까 여러분은 잘 따라오셨을지. 함께하면 야 너도 핏할 수 있어. 파이팅입니다. 그래도 조금 이제 숨이 가라앉으셨죠? 이렇게 우리 오늘 진행해 봤는데 여러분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우리 이 모드 아니고 다른 모드도 많으니까 저는 사실 레이싱 모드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그러니까 레이싱 모드도 도전해 보시면서 그렇게 야핏사이클 잘 활용해 보시길 바라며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!